여러분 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자, 오늘 지금 화요일장이 모두 마감이 됐고요. 오늘은 제가 인탑스하고 지니언스, 저희 방송을 듣고 혹 투자한 분이 계실 수 있어서 요 인탑스하고 지니언스에 대해서 간략히 종목에 대한 흐름 판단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도 이제 간략히 소개를 드린 것처럼 요 인탑스는 모바일 사업 중심에서 이제 가전 또는 자동차 이쪽으로 이제 사업을 확대하고, 그리고 이제 무엇보다 지금 요 인탑스의, 그러니까 지금이 2022년이잖아요. 근데 이제 요 2022년 인탑스의 실적이 사상 최대를 보일 것으로 일단 판단을 한다, 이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이제 지니언스도 이제 작년도에 영업이익이 사상 최대입니다. 지니언스도. 그래서 일단 두 종목의 펀더멘탈은 의심할 필요 없이 긍정적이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요. 다만 이제 조정을 받아서 조정을 받았다고 또 이 종목에 대한 또 진단을 안 하면 또 좀 그렇잖아요. 그래서 이제 오늘 조정을 받았지만 나쁘지 않다라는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자, 인탑스의 주가는 오늘 마이너스 1.3, 500원 정도 하락의 모습이고요. 그동안 이제 지속적으로 바닥권에서 이제 지속적인 상승의 모습을 보이는 이런 기업인데, 근데 이제 중요한 건 오늘 시장이 좋았는데 조정받았기 때문에 상대적 박탈감을 가질 수 있잖아요. 근데 조정 모습이 전혀 무리 없어요. 이 주가라는 것은 가령 어려운 시장에 주가가 세게 뜨면 그 다음 날은 장이 좋아도 약간 조정을 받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추세상으로도 상당히 견조한 모습을 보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충분히 반전이 전개될 것으로 보이고요. 그리고 이제 만약에 그럼 내일 조정받으면 어떻게 하냐? 그럼 더 사도 됩니다. 그래서 마이너스권에서는 추가 매수 관점으로 인탑스 무리 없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이제 사이버 보안 관련 작년 최대 실적을 영업이익을 보였던 지니언스도 오늘 조정의 모습이죠. 이 조정 모습이 약간 음봉이 큰 모습이에요. 이거는 이제 3.6% 정도 하락의 모습을 보이는데, 요 지니언스도 지금 오늘 조정은 좋은 장에서 조정받아서 기분은 나쁘나 전혀 무리 없고요. 요거는 이제 5분봉으로 본 분봉의 모습입니다. 단기 투자하시는 분들은 분봉을 항상 참조를 잘 하셔야 되는데, 분봉의 모습을 봐도 오장 들어서 이제 오전 11시까지 주가가 흘렀죠. 조금 조금씩 횡보하다가 좀 흐르고, 그리고 11시 이후부터는 일정한 가격대에서 주가를 계속 지키는 모습이잖아요. 근데 이제 중간중간에 주가가 잘 안 올라가니까 물량이 좀 쏟아져 나오는데, 그러니까 결론은 뭐냐면 오늘 장 좋은데 빠지네? 그러니까 상대적 위축감을 가진 투자자들의 물량을 잘 소화한 모습이에요. 그래서 지니언스도 염려하지 마시고 그대로 홀딩하면 좋은 흐름이 전개될 것이다. 이렇게 간략히 두 종목에 대한 AS로 짧게 방송을 마치도록 합니다. 투자하신 분들 위축되지 마시고 여유 있게 지켜보시면 좋겠다 말씀을 드립니다. 예.